안녕하세요, 땅따라입니다. 오늘은 부산시 기장군 일광에 왔습니다. 일광 중에서도 문동리라고 하는 곳입니다. 여기가 동해안에서 남해안으로 가는 그 중간에 있습니다. 저쪽에는 송정이 있고 해운대가 있고 대변, 칠암 다 아시죠? 그리고 일광 신도시도 부근에 있죠. 이 땅은 매매로 나와 있는데 이 땅을 소개하고자 하는 그 이유를 대략 말씀을 드리면, 이 부근이 앞으로 많이 발전할 가능성이 많다. 여기가 센텀 이지구에서 기장 쪽으로 해서 아마 철도라든가 교통망이 계속 확보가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철도인지 아니면은 경전철일 수도 있고요. 또 케이티엑스하고도 관련이 됩니다. 그래서 시간이 흐르면은 생각보다도 기하급수적으로 이 부분이 많이 개발이 잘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오늘은 제 혼자 찍는 것이 아니고 특별한 손님을 모셨습니다. Special guest. 오늘 엑스트라로 같이 찍을 때 어, 뭐 도우미 역할 좀 부드럽게 같이 엑스트라 형식으로 같이 찍고자 합니다.
안녕하세요.
여기는 대지입니다. 그리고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이고 일부는 약간 자연녹지지역이 포함이 되어 있고, 아시겠지만은 일 종 일반 주거지역이면은 건폐율이 오십에서 용적률이 백 퍼센트 이내죠. 한번 둘러봅시다. 보시다시피 지금 현재는 이 땅을 캐러반, 캐러반 형태로 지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를 그대로 계속 캐러반으로 사용하는 사람을 찾느냐? 꼭 그것은 아닙니다. 지금 아시다시피 뭐 경제가 그렇게 많이 안 좋기 때문에 금, 토, 일 정도만 이동식 주택으로 사용하고 있는 손님은 있지만은 그렇게 활성화되어 있지 않죠. 그래서 다른 각도로 이 땅을 어, 활용할 수 있는 분을 찾고 하는 겁니다. 캐러반 한 곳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서 고기도 구워 먹고, 여기서 어, 바다도 보고.
바다도 보고 누가 좋다.
저기, 저기 뭐고?
어, 저기 먼저 갈까? 아, 저기가 먼저 가. 저쪽은 그냥 이동식 주택이고 이것은 고정식 주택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네.
오.
오, 여기는 훨씬 더 고급스럽다. 이건 신발 신고 들어가 봐야 되겠다. 여기를 소개하고자 하는 것은 아니고 이 땅에서 이런 사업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드리는 것이지, 다른 아주 위대한 사업의 아이템을 가지고 계신 분, 그분을 제가 찾고 있습니다. 너무 너무 어?
절 어때, 절.
절?
절 어때?
여기 절을 짓는다고? <laughs> 이야, 여기 절 지으면 너무 아깝다.
아, 템플스테이.
템플스테이, 호텔과 카페, 놀이동산 뭐 그런 것이 생각나네 나는. 그 바다 그러면서 어?
호텔 좋다. 호스텔 좋다.
그렇지. 바다. 오늘 바다가 확 진하게는 안 보인다. 아, 안개가 좀 있어가지고.
휴가 좋다.
음. 자, 이 수영장, 수영장. 여기는 바다 수영 못하지? 여기서 가서.
여기까지 오네, 물이.
아, 그래. 이 건물 포함해가지고 총 세 개 동이 있는데, 어떤 거는 단독주택, 뭐 다가구주택도 있지만 거의 대부분이 근린생활시설로 건축물 대장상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체 다 근린생활시설로 사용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면 여기 땅에 총 세 개 동이 있습니다. 저쪽 동 하나, 여기 동 하나, 여기 동 하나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이 건물 보시면 여기 지금 일 층이잖아요. 일 층. 우리가 볼 때는 분명히 일 층인데 건축물 대장상으로는 지하 일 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왜 그러냐? 현장으로 가볼게요. 땅이 경사져 있기 때문에 건축물 대장상으로는 일 층이고 아까 거기가 지하 일 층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비탈된 땅을 매입할 때는 건폐율과 용적률이 작아도 이렇게 활용하면은 훨씬 더, 더 많은 건물을 지을 수 있다 이야기입니다. 제가 이 땅을 보면서 생각난 것이 있는데요. 지금 여기가 임야거든요. 여기는 매매로 나온 금, 어, 물건 땅의 면적이 약 천백칠 평입니다. 이 땅하고 여기 임야도 같이 매입하면은 훨씬 더 시너지 효과가 있지 않겠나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이 땅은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으로서 대지로 되어 있고요. 여기는 그냥 임야입니다. 일종의 맹지거든요. 근데 이걸 같이 매입을 하게 되면 이제 맹지가 정상적인 좋은 땅이 되겠죠. 가격도 올라가고 또 그 다음에 나무도 별로 없고 약간 비탈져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개발하는 데는 크게 지장이 없을 것 같습니다. 이 땅을 매입하게 되면 마찬가지로 이 비탈을 이용해 가지고 여기 건물 지으면 지하로 짓고 좀 더 올라가면 지상 일 층 이런 식으로 건물을 지으면 좋겠죠. 그리고 올라가면 갈수록 훨씬 더 조망이 더 좋으니까 조망이 좋은 건물을 지으면은 아주 가치가 있는 땅이 되겠죠. 경사가 완만하고 나무가 빽빽하지 않기 때문에 개발 가능성이 좋다. 이걸 분명히 강조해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땅을 얼마 주면 사면 좋겠노? 천 평 넘지, 그죠? 어, 어, 어.
천평이니까
전혀 감이, 감이 없지.
응.
전혀 감이 없죠. <laughs> 여기는 평당 천삼백만 원으로 누가 내놨거든. 어, 어, 어.
천삼백만 원?
바로 옆에 가면은 그 칠암이라고 있거든. 칠암. 거기는 바닷가지만은 거기는 평당 삼천오백만 원에 거래됐다고.
와.
그리고 여기 바로 부근에 대지가 아닌 전으로 되어 있는데 평당 팔백오십만 원에 거래되었거든요. 근데 여기는 지금 경기가 어느 정도 정상이면은 사실상은 평당 한 천오백만 원 정도는 호가한다고 보는데, 어, 경기를 감안해서 평당 천삼백만 원으로 내놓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천백십일 평이니까 곱하면은 약 백사십사억이 됩니다. 무진장, 어, 놀라겠지.
백사십사억?
<laughs> 백사십사억이 됩니다. 정말 이 땅에 대해서 잘 아시는 분은 호가나 시세가 이런 것보다는 토지를 어떻게 활용하는가, 어, 어떻게 활용하는가 따라, 따라 가지고 땅의 가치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사서 사업을 하겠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그때부터, 어, 땅 건물 주인과, 어, 가격 협상을 하겠죠. 협상이 잘 이루어져 가지고 나름대로 합리적인 가격이 형성이 되지 않겠나 생각이 됩니다. 그런 합리적인 가격이 형성이 되도록 제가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 어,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신 분이 이 땅을 구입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special guest 같이 촬영을 해봤습니다. 얼마만큼 이쁘게 나온지 모르겠습니다만 이상 땅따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바이바이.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파트.